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운동을 마치고 나왔고요. 저희 내일 프로필 촬영이 있어요. 그래서 저녁도 굶고 운동을 하고 나왔습니다. 지금 배가 고파서 정신이 좀 멍한 상태인데 운동을 원래 더 하려다가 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부을까봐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라 운동 막 손 떨려가지고 운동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1시간 요가만 하고 나왔습니다. 우리 신부님들 포토 촬영 전날의 마음을 약간 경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들 이런 마음이시겠죠? 지금 이마에 뾰루지까지 나가지고 되게 신경 쓰이고 그래요. 프로필 촬영 잘 하고 오도록 할게요. 오늘은 8월 29일 목요일이고요. 프로필 촬영하는 날 아침입니다. 어젯밤에 뾰루지가 여기 났는데 여기 하나 더 났어요. 근데 얘는 완전 보이나요? 이렇게 부어오른 거? 저는 선크림만 바르니 완전 쌩얼 상태로 출근을 하고요. 출근해서 몇 시간 안 돼가지고 바로 메이크업 받으러 가니까 부디 사무실에서 아무도 만나지 않기를 바래야 할 것 같습니다. 촬영하려고 의상을, 베이지색 의상을 준비를 했는데 좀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지금 입기엔 너무 더워가지고 챙겨오고, 그걸 챙기는 김에 구두도 <laughs> 챙기고, 그 구두를 챙기는 김에 스팀 다리미까지 챙겨가지고 누가 보면은 아주 거창한 촬영하는 줄 알겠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 촬영하는 모습이랑 이따가 메이크업 하는 모습도 다 찍어볼게요. 출근해야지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죠?
말해. 어디 오셨어요?
지금 <laughs> 저희는 지금 현스냅 작가님의 사진관에 와 있고요. 사진 찍기 너무 어려워요.
아, 무슨 일로 오셨나요?
저희 오늘 전 오늘 촬영을 잘 끝내고 왔습니다. 내일 사진이 만약 나오면 이 영상 뒷부분에 저희 찍은 사진 <laughs> 넣어보도록 할게요.
가서 봤는데
제가 여진 실장님이랑 저희 대표님이랑 소녀 플래너 영상 사진 찍는 거를 영상 촬영을 해줬거든요. 근데 이 세 명이 제가 찍는 거를 한 명도 안 찍어준 거예요. 사진이 저희 원본 맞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
기본으로 많이 생각하는 거였고, 그리고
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 안녕!